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 상호관세를 발표했습니다. 일본과 유럽연합보다 더 높은 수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곧 연방정부 구조조정 역할을 그만둘 것이라고 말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미국 대선 경합주 가운데 한 곳인 위스콘신주에서 치러진 주 대법관 선거에서 진보 성향 법관 후보가 승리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의회가 트랜스젠더 운동선수 출전 금지 법안 두 개를 부결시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운명을 결정할 탄핵 심판 선고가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선고를 앞두고 마지막 평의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일 수요일 SBS 뉴스 시작합니다. 예고한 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별 상호 관세율을 발표했습니다. 한국은 이십오 퍼센트로 일본과 유럽연합보다 더 높은 수준입니다. 오늘 첫 소식은 김용태 특파원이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네, 한국 시간 새벽 다섯 시를 조금 넘긴 시간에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상호 관세를 직접 발표했습니다. 모든 나라에 십 퍼센트 기본 관세를 부과하고 일부 국가, 미국 관점에서는 최악의 국가에 더 높은 세율의 개별 관세를 부과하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직접 차트를 들고 국가별 상호 관세율을 발표했는데 예상대로 한국도 그 명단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American citizens were forced to sit on the side of reciprocal tariffs, thirty-four percent. I think, in other words, they charge us, we charge them, we charge them.
한국에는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했습니다. 중국에는 삼십사 퍼센트, 일본은 우리와 비슷한 이십사 퍼센트, 유럽연합은 이십 퍼센트, 타이완 삼십이 퍼센트 등입니다. 기본 관세 십 퍼센트는 미국 시간 사월 오일부터, 국가별 관세는 사월 구일부터 부과됩니다. 이 설명대로라면 한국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는 오는 구일 적용됩니다. 미국이 일부 국가와 품목을 넘어서 사실상 모든 수입품에 대해 전면적인 관세를 부과하기로 하면서 관세 전쟁은 이제 확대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한국의 비관세 장벽에 대한 불만을 여러 차례 드러냈습니다. 비금전적인 장벽이 어쩌면 최악이라는 말을 하면서 한국과 일본을 언급한 겁니다. 들어보겠습니다.
Perhaps worst of all are the non-monetary restrictions imposed by South Korea, Japan, and very many other nations as a result of these colossal trade barriers. Uh, European Union, they're very tough, very, very tough traders.
이틀 전에 미국 무역대표부가 공개한 국가별 무역장벽 보고서를 손에 들고 비관세 장벽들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You think of European Union, very friendly.
이런 무역장벽 결과로 한국에서 판매되는 자동차의 팔십일 퍼센트는 한국에서 생산되고 일본에서 판매되는 자동차 구십사 퍼센트는 일본에서 생산된다고 말했습니다.
또 어떤 무역에 대해선 적보다 우방이 더 나쁘다면서 우리나라가 미국 쌀에 대한 고율 관세를 매긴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미국보다 관세가 네 배 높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오늘 최혜국 대우 관세에 대한 미국 정부 관계자 설명을 들어보면 그런 인식이 아직은 바뀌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국 산업부 장관 등이 미국을 방문해 여러 차례 설명했지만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로선 미국과 협상에 나서 관련 산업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보편 관세와 상호 관세 중에 하나를 고를 것이란 전망이 있었는데 결국은 두 가지 관세를 모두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을 미국 해방의 날로 부르고 있는데 그만큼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My fellow Americans, this is Liberation Day, waiting for a long time. April second, twenty twenty-five will forever be remembered as the day American industry was reborn.
신보호무역 시대로 전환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관세가 미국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고 현재 트럼프의 경제 무역 정책에 대한 지지도가 높지 않다는 점 등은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상호관세 발표 직전 마감된 뉴욕 증시는 다우지수 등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곧 연방정부 구조조정 역할을 그만둘 것이라고 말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는 트럼프 대통령이 측근들에게 머스크가 곧 사업에 복귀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연방정부 공무원이면서 이해충돌 규정에서 면제받는 특별공무원 자격은 백삼십 일 이상 연방정부에서 일할 수 없다는 규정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머스크는 정부 효율부 도지의 수장으로 연방기관의 지출 절감과 인력 감축을 이끌어왔으며 오월 말까지 이를 마무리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폴리티코 보도를 강력 부인했습니다. 미 대선 경합주 가운데 한 곳인 위스콘신주에서 치러진 주 대법관 선거에서 진보 성향 법관 수전 크로퍼드 후보가 승리했습니다. 민주당 측 후보인 크로퍼드 판사는 일론 머스크가 지지를 표명해온 공화당 측 후보 브래드 시멀에 약 십 퍼센트포인트 차로 이겼습니다. 이로써 위스콘신주 대법원의 판사 성향은 사 대 삼의 진보 우위가 유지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은 지난 대선 때 경합주로 분류됐던 위스콘신의 각종 현안을 공화당 측 입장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대법관 선거를 중시해왔습니다. 특히 머스크는 보수 성향인 시멀 후보에 이천만 달러 이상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소속 연방 상원의원이 무박 이 일 동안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을 비판하며 역대 최장 발언 기록을 세웠습니다. 코리 부커 상원의원은 지난달 삼십일 일 저녁 일곱 시 상원 본회의 발언대에 올라 연설을 시작했고 이십오 시간 오 분 만에 종료했습니다. 부커 의원은 발언 시간 동안 화장실도 가지 않았고 음식을 먹지도 않았으며 자리에 앉지도 않았습니다. 이전의 최장 발언 기록 보유자는 육십팔 년 전 민권법에 반대해 발언을 이십사 시간 십팔 분 동안 이어간 스트롬 서먼드 당시 민주당 상원 의원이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의회가 트랜스젠더 운동선수 출전 금지 법안 두 개를 부결시켰습니다. 이 법안들은 여성으로 성전환 수술을 받은 트랜스젠더 학생들의 여성 스포츠 출전을 제한하기 위해 발의됐지만 어제 표결 끝에 기각됐습니다. 법안을 발의한 케이트 산체스 공화당 의원은 트랜스젠더 선수가 여성 스포츠에 참여하면 불공정한 경쟁이 된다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반면 쉐런 쿼크 실바 민주당 의원은 해당 법안이 트랜스젠더 청소년을 차별하는 조치라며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과속벌금을 소득에 따라 다르게 부과하는 시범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 샌프란시스코 교통국에 따르면 일반 과속벌금은 오십 달러에서 오백 달러 사이로 책정되지만 연방 빈곤선의 이백 퍼센트 이하 소득을 가진 운전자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벌금이 감면됩니다. 반면 고소득층 운전자에게는 일반보다 더 높은 금액의 벌금이 부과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한편 엘에이는 유사한 프로그램을 오는 이천이십육 년 시행하는데 저소득층 과속 운전자는 벌금을 대신해 사회봉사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엘에이 다운타운 의류도매 시장에서 한인업체들의 절도 피해 사례가 잇따르는 가운데 어제도 한인업주가 피해를 당했습니다. 사건은 어제 오전 네 시쯤 엘에이 다운타운 십이 가와 메이플 애비뉴에 위치한 한 신발 가게에서 발생했습니다. 씨씨티비 영상에는 절도범들이 차량을 몰고 가게로 돌진한 후 신발과 현금을 훔쳐 달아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범행에 걸린 시간은 단 오 분이었습니다. 이십이 년째 가게를 운영해온 업주 김현식 씨는 사만 달러 상당의 물품과 현금 육백 달러를 도난당했다며 지난해에도 비슷한 범죄를 입어 이번이 두 번째라고 말했습니다.
워싱턴주에서 한인 시니어들을 상대로 대규모 투자 사기를 벌인 혐의로 오십 대 한인 여성이 기소됐습니다. 연방검찰 워싱턴주 서부지검은 오십이 세 한인 여성 이윤정 씨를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소장에 따르면 이 씨는 유령회사를 설립한 뒤 한인 시니어 스물여덟 명으로부터 원금 보장과 십 퍼센트 수익률을 미끼로 삼백만 달러 이상의 투자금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이 씨는 이 돈을 카지노 도박 등에 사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씨가 유죄 판결을 받을 경우 최대 삼십 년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한 월그린에서 총격이 발생해 직원 한 명이 숨졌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마데라 경찰국은 지난달 삼십일 일 밤 아홉 시 반쯤 월그린 매장에서 삼십 대 남성이 직원에게 총격을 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공개된 영상에 따르면 용의자는 월그린에 들어간 직후 권총을 꺼내 보안 카메라를 먼저 쏜 뒤 직원을 향해 총격을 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직원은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용의자는 주차장에서 경찰에 붙잡혔는데 그는 대형 약국 체인을 증오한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한국 소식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윤석열 대통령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이미 평결을 통해 결론을 정한 헌법재판소는 선고를 앞두고 마지막 평의를 열었습니다. 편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오늘 오전에도 평의를 열 예정이고 최종 결정문은 오늘 오후 또는 선고일인 내일 아침에 완성될 걸로 보입니다. 앞서 헌법재판관들은 어제 오전 평의에서 결정문을 일부 수정했고 낮에는 수정된 부분을 각자 사무실에서 검토했습니다.
수사 대상 발생, 발생 대통령 권한등에
그러다 오후 네 시부터 다시 평의가 소집돼 논의를 이어간 걸로 파악됐습니다. 최종 결정문의 세부 문구를 조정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는데 만약 소수 의견이 있다면 이를 어떻게 적시할지도 조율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헌재는 내일 선고 전까지 결론이 미리 새어나가지 않도록 보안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헌재 건물 대부분 사무실 창문에 커튼이 쳐져 있는 상태고 재판관들은 구내식당 등에서 따로 식사하면서 일반 직원들과의 접촉도 최소화하고 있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재판부가 그제 평결을 마치고 선고일을 통지한 만큼 막판 평의에서 윤 대통령 파면 여부에 대한 결론이 뒤집힐 일은 없을 거라고 헌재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앞선 변론기일처럼 선고기일에도 직접 출석할 거란 전망이 나왔는데 윤 대통령 측은 출석 여부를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만 밝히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결과에 승복하겠다는 메시지를 선고 전에 낼지도 관심이었는데 선고가 날 때까지는 어떤 공식 입장도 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일하라고 맡겨주신 시간에 제 일을 하지 못하고 믿어주고 계신 모습에 무거운 책임감도 느꼈습니다.
에스비에스 편광현입니다.
내일 공개될 헌법재판소 결론을 놓고 이런저런 추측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헌법학자들은 결과를 어떻게 예상하는지 직접 물어봤습니다. 한성희 기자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탄핵소추를 인용할 것으로 내다보는 헌법학자들은 전원일치 파면을 예상했습니다.
다섯 개 소추 사유가 전부 다 인정이 되고 헌정 질서의 수호에 비추어 매우 중대하다라고 인정하지 않을 방법이 없어서 결론은 팔 대 영으로 날 수밖에 없다.
탄핵 인용을 예상하는 학자들은 공통적으로 국회의 정치활동을 금지한 포고령 일 호 발령은 위헌성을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엄청난 권한이잖아요. 그 유일한 통제 수단이 국회에서 해제 요구를 하면 해제해야 된다는 국회부터 병력을 보냈잖아요. 그거는 그냥 그 자체로 헌법 위반인 거죠.
계엄군과 경찰을 동원한 국회 봉쇄와 계엄 해제 의결을 위해 모인 국회의원들의 해산을 시도했단 점, 선관위 장악 등은 모두 위헌 위법성이 짙다고 평가했습니다. 전시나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었고 정상적인 국무회의 의결도 거치지 않아 계엄 선포 자체의 요건도 갖추지 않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반면 탄핵소추 기각 또는 각하를 예상하는 헌법학자들은 정반대 입장을 보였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비상계엄이 대통령의 헌법상 고유 권한이란 윤 대통령 측 주장을 헌재가 받아들일 거라고 예상했고,
사 대 사 정도로 어, 기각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대통령은 계엄을 발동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누구도 체포된 사람이 없고 국회의원을 체포된 적이 없고 체포하려고 시도도 하지 않았잖아요.
변론 과정에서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 등 주요 증인들의 진술이 흔들려 파면까지 가긴 어려울 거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오 대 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진술이 서로 엇갈렸지 않습니까? 확실하게 정리 못한 상태에서 변론 종결한 것도 좀 실수였지 않는가.
진영별로 선고 결과에 대한 다양한 예측이 나오는 가운데 헌법학자들 의견도 갈리는 만큼 선고 전의 결과를 예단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SBS 한성희입니다.
미얀마 지진 속보로 이어갑니다. 강진 이후에도 반군의 폭격을 이어가던 미얀마 군사정부가 지진 피해 수습에 집중하기 위해 삼 주간 휴전을 선언했습니다. 제대로 된 구조 작업조차 어려운 상황 속에 사망자는 계속 늘어 삼천 명을 넘었습니다. 보도에 정구희 기자입니다.
무너진 호텔 속에서 구조대원들이 잔해를 하나씩 걷어내고 안쪽을 들여다봅니다. 사람의 두 손이 보이고 대원들이 조심스레 남성을 잔해 밖으로 꺼냅니다. 지진 발생 오 일이 넘은 백이십오 시간 만에 기적적으로 구조된 겁니다. 지난 이십팔 일 규모 칠 점 칠의 강진이 발생해 건물과 시설물이 붕괴됐지만 복구는 고사하고 구조 작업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ဟိုသေမှု ဆုံးမှုတော့ တော်တော် များပါတယ်။
미얀마 군사정부는 현지 시각 이일 강진 피해 수습과 미얀마 재건을 위해 삼 주간 휴전을 선포했습니다.
အခု လည်း ကျွန်တော်တို့ ခုနစ်ဆယ့်နှစ်နာရီ အထိရတဲ့ အဆင့်မှာ ပြည်နယ်တိုင်း ဒေသ အားလုံးမှာ နှစ်ထောင့်ခုနစ်ရာနဲ့ဆယ့် ကိုးယောက်သေ
နှစ်ထောင့်နှစ်ဆယ့်ငါးခုနှစ် ဧပြီလနှစ်ရက်နေ့မှ နှစ်ဆယ့်နှစ်ရက်နေ့အထိကာလကို ယာယီပစ်ခတ်တိုက်ခိုက်မှုရပ်စဲရေးကာလအဖြစ်ထုတ်ပြန်လိုက်သည်။
미얀마 군부는 핵심 반군 세력인 소수민족 무장단체연합 형제동맹이 지진으로 교전 중단을 선언했음에도 공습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현재 미얀마 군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잡았습니다. 이후 반대 진영을 폭력으로 진압하면서 저항 세력이 무장투쟁에 나섰고 내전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진으로 주민들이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는데도 구조에는 소홀하고 반군의 폭격을 이어가 강진 참사를 악화시키고 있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지진 사망자는 계속 늘어 현재까지 삼천삼백여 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반군의 거점인 미얀마 북부 시가잉주는 지진으로 많은 피해를 입었을 것으로 보이지만 외부 접근이 차단돼 피해 규모조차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에스비에스 정구희입니다.
K-팝의 글로벌 시장 확장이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차트 상위권 기록과 각종 시상식 수상은 물론 현지 기업과의 협업도 활발한데요. 최근 엘에이에서 열린 빌보드 우먼 인 뮤직 시상식에서는 K-팝 아티스트들의 존재감이 다시 한번 입증됐습니다. 하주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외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각종 시상식에서 수상하며 전 세계를 누비는 월드 투어까지 K-팝의 글로벌 확장이 가속화되면서 이제는 이러한 모습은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이젠 단순한 한국 대중음악을 넘어 세계적인 문화 콘텐츠로 자리 잡은 가운데 지난 주말 열린 빌보드 Women in Music 시상식에서도 K-팝의 영향력이 다시 한번 주목받았습니다.
Women who are chasing their dreams.
올해의 그룹상은 에스파가, 글로벌 포스상은 블랙핑크 제니가 수상하며 K-팝 아티스트들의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What an incredible honor. We are so, so grateful to be in this room.
Thank you to Billboard for recognizing me with this year's Global Force Award.
뿐만 아니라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 인사들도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과를 인정받으며 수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음악과 퍼포먼스는 물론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전략적인 마케팅 역시 K-팝 성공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되게 오랜 시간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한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진출을 위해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회사들이 많이 노력을 해왔고, 완전한 퍼포먼스, 음악과 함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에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는 다양한 국가의 창작자들과 협업하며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가는 움직임도 활발합니다. 특히 현지 레이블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글로벌 아티스트를 론칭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작곡가들과 협업을 하면서 완성도 높은 음악을 만드는 song camp를 개최를 해왔습니다. 또 국가별로 현지를 대표하는 레이블 그리고 음악을 리드하는 회사들과도 굉장히 긴밀하게 협업을 하며 글로벌 전략, 전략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메타버스 등 최신 기술을 접목한 콘텐츠도 증가하며 K-팝의 확장 가능성을 더욱 넓히고 있습니다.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전 세계 문화 트렌드를 이끄는 K-팝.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가능성에 글로벌 음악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하주은입니다.
이달 말이면 엘에이 폭동이 일어난 지 삼십삼 년이 됩니다. 당시 한인 평화행진의 중심지에서 이제는 엘에이 지역 최대 규모 문화축제 장소로 진화한 서울국제공원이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극기와 성조기를 손에 들고 모여든 수천 수만 명의 한인 남녀노소.
After the initial rally, the Korean American leaders formally organized a rally at Ardmore Park the next day.
약탈과 방화로 얼룩진 혼란 속에서 모든 인종이 평화롭게 공존해야 한다고 외치며 함께 행진했습니다.
But because we were stuck, I could only hear it on the radio.
엘에이 폭동 발생 나흘 후였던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이일의 아드모어 공원, 지금의 서울국제공원의 모습입니다.
By the time I went to and I ran into John Lee, who was the reporter for the L A Times. And I told him.
It was the place that uh, all the Korean Americans gathered following the devastation of the Los Angeles riots in nineteen ninety-two. It's also the location where we have the Korean Festival, which has been growing annually year after year. It's instrumental that we as a community come together and make sure that we continue to preserve and improve Seoul International Park.
폭동 이후 평화를 되찾은 서울국제공원은 한인 사회를 대표하는 문화축제의 장으로 거듭났습니다. 올해로 오십이 주년을 맞는 엘에이 한인축제가 열리는 장소로 한인들이 고향의 향수를 달래는 상징적인 장소가 됐습니다. 지역 주민은 물론 전 세계에서 엘에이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문화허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때는 아드모아 공원이었습니다. 자그마한 공원에 그때 몇 천 명에서 몇만 명이 많은 숫자로 모여오다가 삼십만 명이라는 숫자가 많이 모여지고 있고, 그리고 아드모아 공원을 벗어나서 이 주변을, 주변을 공원 외에도 많은 자리를 확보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장소로, 에, 확정이 됐다는 것이.
특히 녹지가 부족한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서울국제공원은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단 공원이라는 게 자체가 그냥 편안함의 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특히 한인타운 주- 주변에는 나무나 풀 냄새를 쉽게 맡을 수 있는 게 아닌데 그래도 이런 공원, 조그만한 공원이라도 있는 것 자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가족 또는 지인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일과를 마무리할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Jog around the park. Uh, friends and I just sit in the grass and Just enjoy the trees and the weather and a bunch of different people from the community that seem to just feel peace here. I think it's really important, really important.
지난해 구월 관할 시의원은 공원 주변 도로를 영구 폐쇄해 면적을 두 배 가까이 늘리는 확장안도 발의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한인들과 희노애락을 함께해온 서울국제공원. 이제 더욱 성장하는 엘에이 한인사회와 함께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지난달 부임한 조성호 엘에이 총영사관 부총영사가 한인사회와 적극 소통하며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 부총영사는 오늘 에스비에스 인터내셔널을 방문해 원활한 민원 서비스 제공과 재외국민 안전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내년 북중미 월드컵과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 등 대형 행사가 이어지는 만큼 엘에이를 중심으로 공공 외교 활동도 적극 추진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미동맹 칠십이 주년을 맞아 다음 달 십팔 일 백악관 앞에서 대규모 태권도 축제가 열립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이 코트라와 함께 오는 십칠 일 유씨엘에이에서 취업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총영사관은 이번 박람회에는 정보기술과 물류, 제조업, 유통업 등 열아홉 개 회사에서 제공하는 육십여 개의 일자리를 소개하며 채용 시 비자를 지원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구직자들은 오는 칠 일까지 신청해야 합니다. 오픈뱅크와 오픈청지기 재단이 이천이십사 년 오픈청지기 프로그램 수혜 단체를 선정했습니다. 올해는 총 여든일곱 개 비영리 단체가 선정돼 총 사십사만 달러의 지원금을 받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역대 최다인 백세 개 단체가 신청서를 제출했으며 선정단체 중 스무 개는 올해 처음으로 선정됐습니다. 차기 뉴저지 부지사에 혼혈 한인이 지명될 것으로 알려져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차기 주지사에 출마한 스티브 플럽 저지시티 시장이 오는 유월 예비선거에서 민주당 후보로 확정된 후 십일월 본선거에서 당선될 경우 러닝 후보로 지명한 시나 콜럼 시장이 최초의 한인 부지사가 됩니다. 콜럼 시장은 지난 이천십오 년 삼십 대의 사우스 오렌지 역사상 최초의 여성 시장으로 당선됐고 지난해 삼선에 성공했습니다. 한미동맹 칠십이 주년을 맞아 다음 달 십팔 일 워싱턴 디씨 백악관 앞에서 대규모 태권도 축제가 열립니다. 국기원은 오월 십팔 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백악관 앞 잔디밭에서 한미동맹 칠십이 주년 기념식과 태권도 시범을 펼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백악관 고위급 인사들과 연방 상원의원 등 정관계 인사들도 초청됐습니다.
아리랑 유에스에이 공동체가 메릴랜드 주립공원 내 아리랑 무궁화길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아리랑 유에스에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팝타스코 밸리 주립공원에서 무궁화 나무를 심고 아리랑 무궁화길 명명식도 열었다며 오는 오일 무궁화길 무궁화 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풍물패 공연을 시작으로 기념식과 무궁화 식수 행사가 진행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선고는 엘에이 시각으로 내일 오후 일곱 시입니다. 에스비에스는 선고의 즈음에 뉴스 특보를 방송합니다. 사월 이일 수요일 에스비에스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